했는데, 예,
자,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자, 멀리서 오셨는데 어디가 안 좋아서 오셨는지 이제 얘기 좀 해주세요.
예. 무릎도 안 좋고, 허리도 안, 안 좋고, 당뇨 때문에 그냥 오줌을 세, 저녁에는 한 일곱, 여섯 번을 화장실 간다고.
어, 어, 예. 소변이, 아, 이거였으면 전립선.
예. 예, 그리고,
당뇨가 심해요?
예, 당뇨가 심해요. 그리고 오줌을 싸면은 아파, 아파.
아, 어. 아, 그래요?
예.
알았어요. 자, 아버님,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무릎이 안 좋네, 이쪽 무릎이.
예, 이쪽에.
양쪽 다 안 좋아요?
예, 요건 조금 나은데, 계단 올라가면은, 한 다섯 계단 올라가면은, 이제 열 계단 올라가는데, 나머지는 무진장 힘들어가지고, 예.
계단 올라갈 때 힘들어요? 예. 예. 아, 그렇구나. 잠시 일어나 보세요. 자, 앉았다 일어나 보세요. 무릎 꿇고 쭉, 예, 일어나 보세요. 어때요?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이 들죠.
어디가 힘들어요?
음, 일어나 올라오면,
아파요? 무릎이?
아프진 않는데, 예, 빠근해요.
뻐근해요, 그러면? 오른쪽이?
예.
왼쪽도 조금?
왼쪽도 조금.
어, 요게 지금 무릎, 이제 계단 올라갈 때 안 좋아지는 것들이에요, 그게.
예.
요게 이제 무릎 평소에 안 좋은 거예요. 그죠? 자, 이제 다시 앉으세요. 자, 소변은 저녁에 잘 때 일곱, 여덟 번 가요?
예, 예.
어, 일곱, 여덟 번 가고. 그게 오래됐죠, 아버님?
예, 오래됐어요.
오래됐어요. 당뇨는 지금 뭐 당이 어떻게 돼요? 뭐 당화혈색소 혹시 그런 거 아세요?
그건 모르고, 그, 저, 뭐, 내가 재, 재면은 공복에 뭐 이백, 이백 나오고 백구십 나오고 막 그래요.
그건 모르고. 예. 어, 그렇구나.
공복에.
아, 어제 저희한테 어떤 분이 오셨냐면 자매가 왔는데 혈당 체크기를 가져왔어요.
예.
그리고 이거 붙이기 전에 체크하고, 붙이고 나서 체크하고, 딱 붙이고 나서 삼십 분 후에 다시 쟀거든요. 혈당 체크기로. 다 떨어졌어요. 둘 다.
어.
그 자리에서 쑥 떨어졌어요. 그래서 당도 꾸준히 붙이시면은 굉장히 많이 좋아져요.
예.
지금 허리가 왼쪽이 아파요?
이렇게.
앉으면 아파요, 지금?
아니, 요거 있으면 먹먹해, 여기가.
지금 먹먹해요, 거기가?
예, 여기가.
앉아있으면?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안 좋네요. 자, 아버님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은 태충이라는 데 붙이는 거예요.
예.
유튜브 좀 열심히 보셨어요?
예?
유튜브 좀 열심히 보셨어요?
<laughs> 좀 봤어요.
어, 자, 엄지하고 검지발가락 사이에 쭉 따라 올라오면서 여기 걸리네, 딱.
예.
여기 쏙 들어간다. 여기 쏙 들어가죠. 여기는 안 들어가죠.
예.
여기가 들어가요.
예.
그럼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여기.
예.
아프죠?
예. 아,
자, 그 아래도 한번 눌러보고, 이렇게. 여기 아파요?
예.
아래쪽도 한번 눌러보고, 그대로 붙이는 거예요.
예.
자, 이렇게 붙였어요. 누르면 다 아프죠? 예. 자, 이렇게 반대쪽 발도 한번 보여주세요. 똑같이 태충에다가 여기 쭉 따라 엄지, 검지 사이에 쭉 따라 올라가서 딱 걸리는데, 아, 그래도 아버님이 나름 관리를 잘 하셨다는 생각이 드네요. 땡땡 부어가지고 잘 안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아버님 그러진 않아요, 지금.
그런 사람은 되게 땡땡한 사람.
예, 그런 사람도 붙여야죠, 뭐. 시간이 지나면 조금 조금씩 빠져요.
근데 노인도 내가 만져보니까
자, 여기 아래쪽도, 그, 그 어르신의 아버님이 그렇게 단단하죠.
내가 이렇게 보니까 딱딱하게
거기가 다 뚫려야 돼요. 부드럽게. 쑥쑥 잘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하나도 안 아파야 돼요. 근데 아버님은 잘, 잘 들어가는데 아프죠. 안 좋아서. 어. 잘 들어가면서 안 아파져야 좋은 겁니다. 세 개를 이렇게 붙였습니다. 자, 태충에 우리가 붙이고 나서 이제 앉았다 일어났다 다시 한번 해볼 거예요. 일어나 보세요. 어떠세요?
좋아요.
좋아요?
예.
어, 정말이에요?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와, 태충에 한번 붙여도 효과가 좋네. 그래, 조금 남았어요?
예.
어, 그럼 또 한번 해볼게요, 더. 예. 자, 이제 두 번째를 할 때가 용천이라는 데인데요. 태충은 근육을 지배해요. 온몸의 근육. 용천은 피를 돌려요, 온몸으로. 여기 두 번째 발가락 아래로 이렇게 쭉 따라가면 쑥 들어간 데가 있어요. 여기 쑥 들어가네.
예.
그죠? 위에는 뼈가 있어요. 여기 만져보면 뼈예요, 여기.
예.
아셨죠? 여기 쑥 들어간데 거기다가 이렇게, 요게 이제 해바라기거든요.
예.
해바라기를 거기다 붙일 거예요. 이렇게. 뭐 어려운 거 없어요. 이렇게 붙였어요. 이렇게 붙이기시면 하면 돼. 꼭 손으로 눌러줘요. 떨어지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됐죠? 자, 반대쪽. 용천 아버님 손으로 한번 가르쳐 보세요. 아이고, 그걸 붙였네.
여기요?
너무 내려갔어요. 살짝 위에. 여기. 그렇죠, 거기. 거기 용천이에요. 그걸 이렇게 한번 붙여보세요. 누를 생각 말고 붙이려니까는.
예.
누르면 구겨져요, 이렇게.
예.
잘 펴발라, 먼저. 그 다음에 눌러줘도 안 늦어.
예.
이해하셨죠?
예.
이렇게 용천에 붙였네. 자, 이렇게 보고 이제 이렇게 붙여놓고 또 한번 우리가 테스트 할 거예요. 자, 또 용천 붙였으니까 또 한번 앉았다 일어나 보세요. 자, 어떠세요? <laughs> 어때요?
확실히 부드러워요.
확실히 부드러워요? 와, 아까 거기 더 좋아졌죠? 용천에 붙이니까. 피를 막 집어넣어줬거든요, 거기다가. 자, 또 더 할 거예요. 또 앉으세요. 자, 이제 무릎이 안 좋은 거는 어디에 또 붙이냐면은 태충 용천을 붙여놓고 이 앞볼로 오는 거예요. 여기 앞볼, 엄지와 검지 사이 여기에다 하나 붙여요. 자, 한번 붙여볼까요? 붙여보세요. 엄지하고 검지 사이.
어디 봅시다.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아주 좋습니다. 엄지와 검지 사이에 붙이고, 그 다음에 검지하고 중지 사이 여기 붙여보세요. 됐습니다. 어, 잘 붙이셨어요? 자, 셋째, 넷째 사이에 자, 누를 생각만 하시고 붙이세요. 그냥 그냥 넷째, 다섯째 사이 여기다 붙이면 되겠네요. 여기 있습니다. 아, 잘하셨어요. 이렇게 붙여놓는 거예요. 이렇게만 붙여놔도 무릎이 더 가벼워져요. 이제 이게 무릎이기 때문에 여기가. 아셨죠? 아, 잠깐만요. 예. 자, 발가락 사이사이에 네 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붙였습니다. 일어서 보십시오. 자, 앉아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앉았다가, 오, <laughs> 왜 이렇게 빨리 해요? 어떠세요, 아버님?
좋아요.
좋아요?
네.
많이 좋아졌어요?
예.
자, 아버님 박수 한번 치세요, 그러면. 이야, 좋습니다. 이제는 뭐 무릎은 금방 해결됐네. 지금 허리는 어때요, 아버님?
허리는 별로 무시가 없어.
오, 없어졌어요? 허리도 같이?
아니, 허리는 먹먹해.
아, 먹먹해요. 그럼 허리하고 이제는 소변 이렇게 들어갈게요. 앉으세요. 자, 허리는 어디냐면은 요 새끼발가락 발 바닥면에서 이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쭉 쭉 나래가고 발 뒷볼 여기 딱 만나는 요 지점. 요즘 일 번이란 자리인데 조그만 걸로 붙이면은 손 치워보세요. 하나, 둘, 셋, 네 개 붙이고 다섯 개 이렇게 딱 붙여야 돼요. 근데 우리가 큰 걸로 이렇게 붙여볼 생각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다 큰 걸 하나 딱 붙여보세요. 여기다가 위를 먼저 붙이고 아래도 감싸듯이. 오, 됐어요. 감싸듯이. 오케이, 이렇게 붙이시면 되고, 하나를 더 붙일 거예요. 들어보세요. 자, 여기다가 요 아래 바짝 붙여서 두 개를 여기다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그렇게 띄어서 붙이지 말고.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하나 붙였죠. 이제는 마지막으로 꼬리뼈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거든요. 꼬리뼈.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보세요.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허리가 좋아지는 거예요. 자, 일 번입니다. 여기가 아래로 쭉 따라 내려오고 뒷볼하고 만나는 자리, 그 아래, 그 다음에 꼬리뼈, 이렇게 세 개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일 번 자리 다 붙였죠, 왼쪽. 지금 허리 어떤지 보세요. 허리 먹먹한 거.
여기가 시원해.
시원해졌어요, 허리도?
예, 시원해.
오, 보세요, 일 번 자리.
아까는, 아까 먹먹했는데, 이제는 먹먹한 게 없.
그렇죠. 이야, 빠르네. 또 박수 한번 치셔야죠.
<laughs>
<laughs> 쉽죠? 딱 한 자리 붙이니까 되잖아요. 어려운 게 태충 용천 붙여놓고 앞볼은 무릎으로 가고 일 번 자리는 허리로 가는 거예요. 안 어려운 거예요. 그쵸? 연습만 하시면 돼요. 이제는 뭐가 남았어요? 당뇨하고 소변이 남았네. 이쪽으로 앉으세요. 자, 당뇨하고 소변은, 아, 당뇨가 지금 훨씬 더 심한 거잖아요. 당뇨는 소변이 잡혀야 당뇨가 좋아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소변 잡는 게 당뇨 잡는 거하고 똑같아요. 소변이 좋아지면, 아, 당뇨가 내가 좋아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원래 소변 쌀 때 통증이 있었다면서요.
예, 통증이 조금 있어요.
그죠? 그럼 소변 보거나 잔뇨감 이런 건 없어요? 개운하지 않은 거, 좀 남는다는 느낌.
아, 잔노가 항상 있다고.
잔뇨가 항상 있어요?
예, 예.
통증도 있고 잔뇨도 있고 자주 가고.
소변을 보고도 조금 있으면 또 조금, 조금 나오고 막.
예. 아, 그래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나이 먹어서 그런가 봐.
어, 전립선, 전립선.
전립선이.
여자들은 요실금이라고 하고 남자는 전립선이라 그래요. 똑같아. 틀린 게 아니야. 요걸 딱 잡히면 당뇨가 싹 사라지기 시작해요. 한번 해볼게요. 자, 소변은 어떻게 잡냐? 당뇨는 어떻게 잡냐? 자, 소변을 잡으면 당뇨가 좋아진다고 했으니까는 태충, 용천 우리가 아까 붙여놨잖아요.
예.
용천 딱 붙여놨죠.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이제 방광이라는 자리를 찾아야 돼요. 방광은 어디냐면은, 자, 여기, 여기. 복송씨, 복숭아뼈 뒤쪽에다가 손을 딱 대고 쭉 이렇게 직선으로 따라 내려와 봐요.
예.
그럼 여기로 내려오네.
아, 요리, 요리, 예.
여기가 당뇨제, 여기가 방광이에요, 방광. 거기가 방광이에요. 거기다가 요거를 이렇게 딱 붙이는 거예요. 해바라기라고 부르는 거를. 거기다가 딱 얹어보세요. 그냥 얹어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꼭 눌러줘. 방광이 딱 붙였네. 그죠? 그 다음에 뭘 하냐 한번 보세요. 용천하고 방광을 이렇게 이어주면 돼요. 수뇨관이라는 곳이거든요. 자, 우리가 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납작한 걸 네 개를 붙여놨어요. 요거를 이런 식으로 딱 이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해하셨죠? 오, 너무 잘하십니다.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주 좋아요. 그대로. 오케이. 아, 좋습니다. 오, 이제 한 자리만 하면 소변 당뇨 끝. 어디냐면, 뭐, 여기 어디에요? 복숭아뼈잖아요.
예.
복숭아뼈 위쪽에 손을 딱 세 개를 얹어봐. 이런 식으로.
팍팍 쓰세요. 여기 이렇게. 복사뼈 위에 올렸죠? 네. 그럼 여기, 요 뼈하고 만나는 점, 여기. 여기 딱 눌러보세요. 아파요? 여기. 네. 여기다가 동그란 팽이칩을 딱 붙이는 거예요. 그렇죠. 거기 붙여보세요. 오, 좋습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다시 한번 설명. 용천에서 시작해서 방광에 붙이고, 그 사이를 이렇게 수뇨관을 이렇게 이어주고, 그 다음에 삼음교에 붙이면은 소변 당뇨, 그 다음에 다리 부은 거, 신장 문제 한꺼번에 해결됩니다. 여성분들은 부인과 질환에도 굉장히 좋아요. 방광염 이런 것도 좋고. 반대쪽 다리 올려보세요. 자, 방광 또 찾아보세요. 방광 여기서 따라 내려오면 여기죠. 그렇죠. 손 치워보세요. 거기 거기 거기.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돼요. 그렇죠. 먼저 하나 붙이고 이렇게 펴버리면 돼요. 그래서 꼭 눌러줘. 그럼 잘 안 떨어져요. 이렇게 하면 잘 안 떨어져요. 수뇨관은 요걸 붙여볼 거예요. 두 개 이렇게 이어져 보십시오. 사선으로 잘 붙여보세요. 일직선으로 하면 안 돼요. 네, 됐습니다. 자, 삼음교 손가락 세 개 올려보세요. 어, 아, 예, 이렇게 해서. 그렇죠. 여기 정도네요. 대충 해도 돼요. 거기다 붙여보세요. 팽이칩을 하나 붙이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아, 됐네. 너무 쉽네요. 용천, 방광, 수뇨관, 삼음교. 아버님, 이게 쉬워요, 어려워요? 요게. 어려워요? 대답이 없네.
어렵지.
아이고, 이게 어렵다 그러면 안 되는데.
한번.
큰일 났구만, 큰일 났어. 요거 몇 번 따라하면은 금방 알게 될 거예요.
근데, 예, 자꾸 연습을 해야지.
자, 이제 이렇게 돼서 보세요. 다 끝났네. 보세요. 태충, 여기 발등에 태충, 용천, 그 다음에 앞볼 붙였더니 허리가 좋아졌죠. 그 다음에 태충, 용천 한 다음에 아까 저쪽에 일 번 했더니 허리가 좋아졌죠. 태충, 용천 한 다음에 수뇨관, 방광, 삼음교 했더니 소변 당뇨, 이런 게 해결되는 거예요. 아셨죠?
예.
그러니까 몇 번 하다 보면 아버님 이거 금방 익숙하게 돼요. 어렵다 생각하지 마세요. 아셨죠?
그러면 요 발기도 잘 된 거요?
오, 그것도 좋아요. 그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거 좀 하시려면은, 그거 하시려면은 여기다가 이것도 좋은데 여기 생식선이라는 자리가 있어요.
예.
여기, 여기. 자, 거기 어디냐면은 요 뒤꿈치에 여기, 여기 요 자리, 요 자리에다 이렇게 이런 칩을 붙여도 돼요.
자, 요렇게 한 세 개 정도. 이런 식으로.
아니, 발기가 안 되니까 오줌도 싸기가 지랄같다니까.
그래요? 아, 그렇구나. 요렇게 하면 좀 붙이시면 돼요.
그, 요, 요, 어느 정도 좀 힘이 있어야 되는데, 발기가 안 되니까 오줌이 이쪽으로 나가보는 거야.
예. 예.
<laughs>
아이, 지랄 받네. 자, 요거 요렇게 해야 되고요, 아버님. 네. 또 어떤 거 되냐면은, 요 길쭉한 거 있어요.
예.
요거를 이런 식으로 한 두세 개 해가지고 길쭉하게 이렇게 딱 붙이셔도 돼요.
예.
양쪽에. 아셨죠?
예.
아버님 요거 유튜브, 이 유튜브에 있는 영상 꾸준히 보면서 몇 번 하다 보면 익숙하게 돼요. 진짜 어려운 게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아셨죠?
그러면 이쪽에는
요쪽에도 이제 이런 것을 이렇게 붙이면 되죠.
여기다 붙여야 되는 거야?
여기, 여기. 예, 예.
이쪽이가 아니고?
요쪽에다 붙이시면 돼요.
이거 하나 한번 붙여보지 뭐.
한번 붙여봐요. 알았어요. 이렇게 길쭉하게 아버님 붙였어요.
예.
이거 붙였다 뗐다 하면서 좋아질 때까지 붙이셔야 돼요.
아니, 그러면 요것을, 이제 저, 자꾸 더우니까 샤워를 하잖아.
예. 그렇죠.
그러면 다 떨어져 버리잖아.
그러니까는 붙였다 떼었다 해야죠. 이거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꾸. 공부를 안 하면 안 돼요. 이거 아버님 허리 무릎이 좋아지는 거 보니까는 변화된 건 느껴지죠.
예.
그럼 제가 여기서 아버님을 고쳤다 이런 말 하는 게 아니고 요렇게, 요렇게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면 좋아집니다 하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공부시켜 드리는 거예요, 여기는. 그럼 공부 이렇게 해놓고는 집에 가서 아무것도 안 하면은 또, 또 돌아가 버려요. 이걸 계속 하다 보면 나중에 딱 좋아져요. 그럼 그때 다 떼시면 돼요. 더 이상 안 붙여도 돼요. 아셨죠?
예, 예.
자, 아버님 여기까지 하고 일단 박수. 아, 고생하셨습니다.